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쟁의 목소리, 성명, 도로 박근혜당 미래통합당 즉각 해체하라. 총선을 앞두고 박근혜 악폐 세력의 준동이 심각하다. 4일 박근혜는 이른바 옥중 서신을 통해 친미수구 세력의 야합을 촉구했다. 박근혜는 무능하고 위선적이며 독선적인 현 집권 세력으로 인해 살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며 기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태극기를 들었던 여러분 모두가 하나로 힘을 합쳐주실 것을 호소한다며 대놓고 총선 개입에 나섰다. 이에 미래통합당 대표 황교안은 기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승리해 이 무능 정권의 폭정을 멈추게 해야 한다는 말씀, 총선 승리를 향해 매진해 오늘의 뜻에 부응할 것이라며 박근혜에 철저히 복종했다. 미래통합당은 도로 박근혜 당이며 황교안은 남자 박근혜라는 것이 또다시 입증됐다. 미래통합당과 신천지, 박근혜와 신천지 교주 이만희의 유착관계에 대한 합리적 의혹이 증폭되고 있다. 미래통합당의 로고는 신천지 전주교회 외관과 당색인 해피핑크는 신천지 상징색과 유사하며 미래통합당 로고를 재배치할 경우 이만희 이름이 보이는 등 유착관계 증거가 계속 나오고 있다. 특히 신천지와의 야합의 중심에는 이명박근혜 세력이 있다는 것이다. 이만희가 기자회견에서 박근혜 이름이 새겨진 시계를 차고 나와 노골적으로 친분과 유착관계를 과시했다. 이미 친박 세력의 자장격인 서창원의 신천지 고문설이 널리 알려졌으며 이명박과 이만희, 박근혜와 이만희의 친분을 확인시켜주는 사진과 자료들이 언론과 인터넷에 차고 넘친다. 미래통합당에 대한 민중의 분노는 단순히 신천지와의 유착 의혹 때문만이 아니다. 객관적으로 31명이었던 코로나19 확진자가 신천지 6,284명, 사망자 42명으로 폭증했고 전체 확진자 중 대구 경북 지역이 약 90%에 달할 정도로 신천지에 인해 코로나19가 급격히 확산됐다. 그럼에도 황교안은 특정 집단의 책임을 떠맡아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도 중국 입국 금지를 계속 강요하며 코로나19를 전쟁의 도구로 악용하고 있다.
그러면서 김정은 위원장의 코로나19로 극복을 응원한다는 취지의 친서마저도 정치쇼, 전형적 대남 정책이라며 음해 모략 선동에 열을 올리고 있다. 박근혜 이른바 옥중 서신은 새로운 방식의 국정농단이자 우리 민족을 모욕하는 또 하나의 심각한 망동이다. 박근혜는 전민중적인 촛불항쟁과 정의의 탄핵 판결로 철저히 신병문제 우려다. 분별력 없는 박근혜와 그 하수인들의 악폐 소굴인 미래통합당에게 어떤 미래가 있겠는가. 역사가 명백히 입증하듯이 부정에 의한 사이비 세력과 결탁해 우리 민족의 단합을 가로막고 우리 민족의 권리를 유린해온 미래통합당 세력의 운명은 파멸 외에 달리 될 수 없다. 우리 민족은 한 사람같이 떨쳐 일어나 반드시 도로 박근혜당, 미래통합당을 해체시키고 자주통일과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박근혜 악배 세력 철저히 청산하라. 미래통합당은 신천지와의 유착관계 낱낱이 공개하라. 도로 박근혜당, 미래통합당 당장 해체하라. 2020년 3월 7일 서울구치소 앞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 평화협정운동본부, 반중 민중민주당 반미특위, 청년 레지스탕스, 민중민주당 해외원정단, 전국 세계노총 중앙. 성명. 우리 민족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미국의 군대, 미군 철거하라. 트럼프 정부의 우리 민족에 대한 억압과 착취가 계속되고 있다. 19일 11차 미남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7차 회의가 합의 없이 끝났다. 미 국무부는 상호 수용 가능한 합의에 이르려면 가치를 정확히 반영하기 위한 공정하고 공평한 방위비 분담에 이르려는 남코리아 측의 더 큰 집중과 유연성을 필요로 할 것이라며 협상 결렬의 원인을 남정부에 떠넘겼다. 실상은 어떠한가? 트럼프 정부는 무려 40억 달러의 혈세를 방위비로 강요하고 있으며 미군 내 남코리아 노동자의 무급휴가를 예고하며 인질로 삼고 있지 않은가. 이번 협상 결렬로 미국 내 남코리아 노동자의 절반가량이 무급휴직될 처지에 놓여있다. <clears throat> 유지비 분담금 인상의 혈안인 미군을 그냥 두고 봐야 하는가. 2018년 말 기준 분담금 미집행금은 1조 3천억 원이 넘었으며 수천억의 불법 이자 자금을 해온 사실은 이미 공개된 사실이다.
분담금을 제외한 각종 비용들만 해도 한 해 2조 4천억 원 이상 들어가며 최대 5조 원 넘게 미국에 쏘아붓기도 했다. 그럼에도 미 대통령 트럼프는 남코리아는 부유한 나라라며 훨씬 더 많이 지불할 예정. <clears throat> 미 국방장관 에스퍼와 미 국무장관 폼페오는 남코리아는 부양 대상이 아니다라고 대놓고 압박하지 않았는가. 미국 내 전문가들조차 분담금 인상을 두고 터무니없다, 마피아와 비슷한 거래관계라고 비판할 정도다. 트럼프 정부의 분담금 인상 압박은 한마디로 날강도적 망동이다. 트럼프 정부의 분담금 인상 노름에 같이 날뛰는 미래통합당은 과연 누구를 위한 정당인가? 17일 미래통합당은 한국 정부는 한미동맹 강화를 위한 실질적인 조치를 통해 <clears throat> 양국 간 신뢰를 다시 한번 확고하게 만들길 바란다. 주한미군 한국인 근로자 인건비 지급 문제 해결을 통해 그 첫걸음을 떼기를 강력히 촉구한다며 기만적으로 나왔다. 친미주구 정당이자 반통일 수구 정당인 미래통합당은 공약 1호로 한미 간 핵동맹, 완전한 북핵 폐기 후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추진, 9.19 남북 군사합의 폐기 등을 내세우고 강남갑의 북으로부터 미성년자 강간범이자 공금 횡령범으로 비난받고 있는 태영호를 공천하는 등 철저히 반통일, 반민족, 반민중적으로 나오고 있다. <clears throat> 트럼프 정부가 미군 유지비 분담금 인상과 연동해 호르무즈 해협 파병 압박, 미국산 무기 강매, 사드 추가 배치, 전략자산 전개 비용 전가 등을 계속 강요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바로 미군이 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2008년 세계 공황이 재현되고 있는 전 세계적 위기와 코리아 반도 동북아 전쟁 위기가 고조되는 와중에도 계속 우리 민족을 군사정치적으로 지배하고 경제적으로 착취하는 제국주의 미국의 군대, 미군은 전쟁의 화근이자 만악의 근원이다. 우리 민족의 앞길을 가로막는 미군을 철거시키고 반통일 수구 정당인 미래통합당을 해체시키는 것은 정의이자 필연이다. 우리 민족은 반트럼프 반미, 반미래통합당 투쟁에 한사람같이 떨쳐 일어나 반통일 악폐 세력들을 쓸어버리고 평화 번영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트럼프 정부는 미군 유지비 인상 책동 중단하라. 반민족 반민중 반통일 미래통합당 해체하라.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2020년 3월 21일 용산 미군기지 앞 반트럼프 반미 투쟁본부, 평화협정운동본부, 민중민주당 반민특위, 청년 레지스탕스, 민중민주당 해외원정단, 전국 세계노총 추모.
시네마테크 머더 오브 프레드 햄튼. 목숨을 바친다. 미국에서 혁명을 한다는 것은 곧 목숨을 거는 일이다. 어느 나라든 안 그렇겠는가마는 미국은 특히 그렇다. 그만큼 미국 역사 속에 목숨을 잃은 암살당한 혁명가들이 많다. 핵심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블랙팬서당은 그 지도자들이 암살당하는 집중적인 탄압 속에 점차 힘을 잃는다. 블랙팬서당은 선도적으로 구현한 민중 중심의 사상과 정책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빛난다. 21살에 목숨을 잃은 프레드 햄튼이 그 중심에 있다. <clears throat> 왜 민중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지 아니하겠는가? 햄튼의 연설은 신념에 넘쳐있다. 스스로의 죽음을 예견했는지는 알 수 없어도 민중을 위한 삶이 영광의 길, 영생의 길임은 분명히 확신했다. 영화의 마지막을 채운 햄튼의 연설과 동지들의 구호는 블랙팬서가 어떤 당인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블랙팬서의 선도적 기치와 공동무상 정책, 자의적 무장론의 바탕을 이루는 민중 중심의 세계관, 혁명적인 인생관을 확인하는 순간이다. 햄튼은 길지 않은 생을 살았지만 역사는 이미 마틴 루터 킹, 말콤 X를 잇는 흑인 운동의 지도자로 부각한다. 영화는 필름의 기록이 별 기구 없이 논리적으로 연결될 뿐이지만 시대를 앞서가는 블랙팬서당의 사상과 정책과 투쟁을 담아내기에 부족함이 없다. 햄튼을 살해하고 블랙팬서당을 와해시킨 원흉이 파쇼적인 공권력이라는 사실도 객관적으로 반복하며 힘있게 날카롭게 고발한다. 2020년 베를린 국제영화제가 블랙팬서당 시리즈를 특별 상영한 이유도 다른 데 있지 않으리라. 민중이 진실을 알고 교훈을 얻는 데서 통렬한 복수가 시작되는 법이다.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 막연한 공포를 갖고 있다. 공포는 이성을 마비시키고 도덕적 판단을 저해하기에 파시즘의 동력으로 이용되기도 한다. <clears throat> 파시즘에 반대하고 민중의 자주성을 실현하는 투쟁에 떨쳐나서는 것도 철저히 이성적인 선택이다. 민중을 위해 살고 민중을 위해 죽겠다는 이들의 눈빛은 예지로 빛나고 그들의 삶과 투쟁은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된다. 햄튼과 블랙팬서 당원들은 살아있다.
네, 이것으로 2020년 6월 1일 민중민주당 환수복지당 밤샘 필리버스터 라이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